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도로 위에서 교통사고가 났을 때 구급차, 경찰, 보험사보다도 빨리 달려오는 차 한 대가 있죠. 바로 사설 견인차들입니다. 사고 현장을 조기 수습하고 이 차 사고를 예방한다는 순기능도 분명히 존재하지만 잊을만 하면 터지는 일부 사설 견인차들의 신호 위반, 난폭 운전, 폭행 논란 등 문제들은 동시에 많은 비난을 듣고 있는데요. 게다가 이들 사설 견인차 중에서는 엄연한 불법 견인차들도 존재한다고 하는데, 만에 하나 사고가 나서 사설 견인차를 쓰게 될 경우 현장에 온 견인차가 최소 불법 사설 견인차인지 여부만큼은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경광등과 사이렌을 살펴보는 것. 만약 사설 견인차가 노란색을 제외한 다른 색의 경광등을 번쩍거리며 달려오거나 사이렌을 울리며 다가온다면 엄연한 불법 구조 변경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사고 상황 시 이런 불법 견인차를 마주하게 된다면 불법 신고 사유가 생긴 셈이므로 신고가 가능하다는 사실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우리에게 부지불식간에 닥치는 일들을 전부 예방하기엔 역부족일지 몰라도 적어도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는 내용들을 잘 알아두어도 불필요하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일만큼은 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하나만 확인하면 호구 안 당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십 위, 가전제품 인증마크. 이제는 없으면 너무나 섭섭해져 버린 온라인 쇼핑몰. 각종 음식들부터 하나에 몇백만 원을 호가하는 전자기기에 이르기까지 집에 누워 클릭 몇 번으로 받아볼 수 있다 보니 너무 편리한 서비스지만 동시에 여러 문제점도 존재하죠. 최근 성행하고 있는 전자기기 판매 사기 역시 그중 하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각종 현금 초특가 행사를 하고 있는 데다 정품 판매점이라는 인증마크가 떡하니 붙어있는 탓에 소비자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이들 업체가 안내하는 대로 연락을 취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속아 전자제품 공식 인증점인 줄 알고 덜컥 전자기기를 구매하게 된다면 몇 달에서 길면 일 년이 넘어가는 배송 지연 사태를 겪거나 심하면 영영 제품을 받아보지 못한 채 먹튀를 당할 수도 있다는데요. 최근 제품 설명란에 이렇게 구매 전 재고 확인이 필요하니 고객센터로 연락을 달라 라는 문구를 써놓고 고객과 사적인 연락을 취해 입금을 받아낸 뒤 돈만 홀랑 받아먹고 잠적하는 가전 판매 사기가 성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런 사기 수법을 예방하려면 판매 업체명 바로 옆에 붙은 인증 마크를 확인하거나 판매자 정보 내 인증점 표기를 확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요. 아예 제조사가 운영하는 공식 사이트에서 공식 판매점인지 여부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바쁜 일상에서 이를 일일이 비교하고 구매하기가 너무 어렵거니와 이 인증서나 로고까지 교묘하게 도용하는 치밀한 케이스가 늘고 있어 이용자 입장에서 최대한 조심한다 해도 역부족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랭킹스쿨에서 공식 판매점에서 정가를 다 주고 전자기기를 사기에는 가격 면에서 너무 부담되고, 그렇다고 위험 요소가 많은 인터넷 사이트나 오픈마켓에서 사기에는 꺼려지는 분들을 위해 저렴한 가격에 가전제품을 믿고 렌탈할 수 있는 업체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가전제품 렌탈과 인터넷 가입을 전문으로 하는 대리점 아정당입니다. 아정당은 매달 신규 가입자 수가 만 명이 넘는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업체인데요. 여러분 혹시 인터넷이나 정수기 같은 가전제품의 약정 기간이 끝났을 때 그대로 두면 칠십칠만 원까지 손해인 거 아셨나요? 전화 한 통으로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정수기 한 대만 렌탈해도 최대 삼십만 원, 그러니 모두 하면 최대 칠십칠만 원을 설치 당일에 바로 받을 수 있어요. 쓰던 요금은 그대로 새 제품의 지원금까지 받을 수 있으니 정말 안 할 이유가 없죠. 추가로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 가능하다고 해요. 무엇보다 공식 카페의 직원들 얼굴을 내걸고 운영하고 있고 요금표나 사은품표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서 더 믿을 수 있는데요. 아정당은 수익의 일부를 형편이 어려운 어린이들과 독거 노인을 위해 기부하는 사회적 기업이기도 하니 더욱 신뢰할 수 있겠죠. 아정당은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베테랑 상담사가 상주하고 있어서 복잡한 방문 없이 전화 한 통으로 간편하게 상담 받아보실 수 있으니 지금 전화해보세요. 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아정당 십육만 유튜브에 구독만 하셔도 백만 원 상당의 최신형 휴대폰 증정 이벤트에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쏠쏠한 당첨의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육 위 네이버 주소. 로그인 한 번으로 메일과 클라우드는 물론 결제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한 포털 사이트 네이버. 그러나 이 편리하다는 장점 덕분에 오히려 해커들의 단골 표적이 되곤 하는데요. 가짜 포털 사이트를 이용해 사용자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탈취, 개인정보를 빼내거나 심지어 금전적 피해를 입히는 사례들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국정원은 북한 해커의 소행으로 추정되는 가짜 네이버 사이트를 적발해내며 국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알려진 이들의 수법은 너무나도 지능적이었습니다. 네이버 메인 화면의 실시간 뉴스와 광고 배너까지 완전히 똑같이 복제하거나 해외에서 비정상적인 로그인이 감지되었으니 계정 보안 조치를 취하라는 안내를 보내는 등 사람들의 심리적 경계를 무너뜨려 네이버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만들고 있었던 것. 그리고 실제로 이런 아차 하는 마음에 이들이 만들어 놓은 가짜 네이버 로그인 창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순간 소중한 개인정보가 고스란히 사기꾼들의 손에 넘어가고 만다는데요. 아니, 이렇게 실제 네이버 로그인 창이랑 똑같은데 도대체 어떻게 구분하란 말이에요. 한 가지 주의 깊게 봐야 할 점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상적인 네이버 접속 도메인 주소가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nid 점 네이버로 시작하는 주소만이 진짜 네이버 화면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두시고 이외의 주소가 떠오를 경우 당장 접속을 중지하셔야 합니다. 또한 네이버에서 정식으로 발송된 이메일의 경우 이렇게 네이버 아이콘으로 표시되니까 메일을 열어보시기 전에도 한 번, 두 번 더 확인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 위 가짜 신분증. 최근 대규모의 피해자를 양산하며 큰 문제가 된 전세 사기. 그런데 바로 이 전세 사기에서 위조 주민등록증을 이용해 집주인 행세를 한 사기 사건이 얼마 전에 적발되며 가짜 신분증에 대한 우려가 불거졌던 바 있죠. 게다가 여권, 자동차 운전면허와 함께 신분증으로 애용되는 주민등록증은 일상 속 크고 작은 일들에서 편리하게 사용되고 있는 만큼 위조 신분증에 관한 피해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는데, 알고 보면 이 신분증의 위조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쉽고도 확실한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변경된 주민등록증 기준, 표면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 오돌토돌한 촉감이 있는 경우, 그리고 각도를 이리저리 틀어봤을 때 좌측 상단의 태극 문양 색상이 변하는 경우만이 진짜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어쩐지 의심이 간다면, 무엇보다 예전에 발급된 주민등록증이라 이런 방법으로 구별할 수 없다면 그땐 어떡하죠? 국번 없이 일삼팔이로 전화를 걸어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안내 멘트에 따라 주민등록 번호와 신분증 발급 일자를 입력하기만 하면 위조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방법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한 경우에 요긴하게 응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위 침수차 안전벨트. 중고차를 구매하려는 이들을 걱정스럽게 만드는 매물이 하나 있죠. 바로 침수차인데요. 장마철에 주로 발생하는 침수 차량은 현실적으로 완전하게 수리하는 게 불가능해 보통 폐차되거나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부 악성 중고차 딜러들이 이 침수차를 헐값에 매입한 다음 간단한 정비만 거친 뒤 정상 차량으로 속여 시장에 다시 내어놓는 일이 자주 발생하는 탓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따라서 일반인들이 침수차 사기에 당하지 않기 위해 반드시 확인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안전벨트! 섬유 재질의 안전벨트는 침수 흔적을 완전히 지우기 힘들기 때문에 끝까지 당겼을 때 오염이 발견된다면 침수차임을 의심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라? 그러면 그냥 안전벨트를 새 것으로 교체해버리면 알 수 없는 거 아니냐고요? 라고 생각하신 영순이 여러분들 눈치가 빠르시군요. 애석하게도 안전벨트의 오염을 통한 침수차 구별법이 널리 알려지면서 최근엔 안전벨트를 아예 새 것으로 교체해버리는 수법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안전벨트에는 제조 연월이 표기된 라벨이 붙어 있으므로 안전벨트의 제조 연월과 차량의 연식을 비교해보는 방법으로 침수차를 의심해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자동차 보닛을 열어 퓨즈박스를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한다는 사실! 이 퓨즈박스가 다른 부품들과 달리 유독 깨끗하거나 교체한 흔적이 있다면 거의 백 퍼센트 침수차라고 하니 퓨즈박스와 안전벨트를 동시에 굳이 교체해야 할 이유는 차량 침수 이외에 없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위 멀티탭 뒷면 숫자. 일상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인 멀티탭. 하지만 외관상으로 봐선 다 비슷비슷해 보여 다이소나 마트에서 아무 멀티탭이나 골라 구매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그런데 자칫 이런 행동이 큰 낭패를 불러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멀티탭이 견딜 수 있는 최대 소비 전력인 정격 용량을 지키지 않아 일어나는 화재 사고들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소방청 화재 통계에 따르면 지난 십 년간 발생한 화재 사고 중 전기적 요인으로 발생한 사고가 무려 네 건 중 한 건에 해당할 정도라고 하니 그 심각성이 체감될 정도죠. 그런데 포장지 어디에도 정격 용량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 어떡하죠? 멀티탭의 뒷면 숫자를 보시면 됩니다. 뒷면에 이백오십 볼트 십육 암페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이 두 개를 곱한 숫자가 바로 정격 용량인데요. 따라서 이 숫자가 큰 것, 즉 넉넉한 고용량 멀티탭을 선택하는 것이 많은 가전제품을 한데 꽂아 사용할 시 안전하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겠죠? 아참! 그리고 한 가지 더! 혹시 지금 눈앞에 있는 멀티탭 흔들어 봤을 때 무언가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난다면 내부 부품이 파손되어 굴러다니는 소리이므로 즉각 사용을 중지해주시고 새로운 멀티탭으로 당장 교체해 주셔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고 계셔야겠습니다. 이 위 홈플러스 신선식품 포장지. 마트에 가면 야채나 과일 코너에서 유심히 들여다보게 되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신선한지 아닌지 외관을 살펴보는 것. 하지만 이렇게 제품 겉면에 포장된 날짜를 표시하고 있다면 다행이지만 적혀있지 않는 경우가 더 많은 탓에 신선도 구분에 있어서 많은 소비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적어도 홈플러스에 방문하신다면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신선식품을 구매하기 앞서 신선한 홈플러스 일곱 글자만 기억하면 되기 때문인데요. 에? 무슨 광고 문구 아니냐고요? Nope! 홈플러스에서 신선식품이 진열된 요일을 알려주는 코드로 선이 적혀 있을 경우 화요일 들여온 제품, 한이 적혀 있을 경우 수요일 들여온 제품, 이런 식으로 구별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각 마트에서는 최대한 과일, 채소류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선에서 유통, 진열 등을 진행하고 있지만 그래도 알아두고 있으면 남들보다 하루라도 더 신선한 야채나 과일을 살 수 있는 셈이니 홈플러스에서 장보실 일이 있다면 한 번쯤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죠? 아니 근데 다른 마트들도 이렇게 신선식품 포장에도 알 수 없는 영문 알파벳이 써져 있는 걸 보면 분명히 뭔가 각자 구별법이 숨어 있을 것 같긴 한데 혹시 알고 계신 영순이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일 위 스마트폰.
요즘에는 저렴하게 스마트폰을 구입하기 위해 통신사가 아닌 오픈마켓이나 중고 어플에서 직접 자급제 폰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짐에 따라 중국산 짝퉁 휴대폰도 성행하고 있죠. 명품 의류는 물론이고 자동차, 심지어 도시 전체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짝퉁의 왕국으로 악명 높은 중국에서는 자국 내에 생산기지나 협력업체를 둔 애플이나 삼성 같은 글로벌 대기업의 기술 노하우들을 그대로 습득해 짝퉁 스마트폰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외관만으로는 구분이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짝퉁 스마트폰과 진짜 스마트폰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알려드리는 간단한 방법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먼저 갤럭시 핸드폰의 경우 통화 앱에서 다이얼을 열고 별샵 영 별샵을 입력한 다음 여기서 센서라고 적힌 버튼을 누르고 우측 상단의 이미지 테스트를 누르면 짜잔! 이렇게 귀여운 치와와 사진이 나타나는데요. 만약 강아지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가품이라고 합니다. 그럼 아이폰은 어떻게 짝퉁 여부를 확인해요? 지금 당장 계산기 어플을 실행, 화면을 옆으로 눕혀 공학용 계산기로 전환한 후 여기에 일을 마구 입력하면 정품의 경우 열여섯 자리까지 입력이 되지만 가품은 아홉 자리까지밖에 입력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아무 문자나 입력해보고 흔들었을 때 이렇게 입력 실행 취소 창이 나타나지 않아도 가품을 구별할 수 있다고 하니 이제부터 중고 거래를 하거나 오픈마켓에서 구매를 했다면 바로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기술의 발전만큼이나 점점 교묘해지는 사기꾼들의 수법. 정신을 똑바로 차리지 않는다면 자칫 큰 봉변을 당할 수도 있다니 조금 억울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방법들을 무엇보다 잘 기억해 두시고 무엇보다 내 안전은 내 손으로 지킨다는 마음으로 스스로가 경각심을 가지고 조심하는 것이 사기 피해로부터 소중한 안전을 지키는 지름길이란 사실도 꼭 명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